드디어 롯데 자이언츠가 긴 어둠의 터널을 뚫고 나왔습니다. 12연패라는 악몽 같은 기록을 끊고 마침내 환호성을 터뜨린 순간이 찾아온 것이죠. 연패 기간 동안 롯데는 마운드와 타선의 엇박자, 수비와 주루에서의 잦은 실책으로 팬들의 가슴을 답답하게 만들었습니다. 24일 열린 NC전에서 롯데는 마침내 본연의 색깔을 되찾았습니다. 바로 화끈한 타격 야구였죠. 장단 16안타와 9볼넷, 그리고 무려 17득점이라는 폭발적인 공격으로 NC를 제압했습니다. 그 중심에는 무명의 신인에서 역대급 활약을 보여준 박찬형이 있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롯데 자이언츠가 12연패 사슬을 끊어낸 비결은 단순했습니다. 롯데다운 야구, 바로 타선의 폭발이었는데요. 24일 창원에서 열린 NC 다이노스전은 경기 초반부터 롯데가 주도권을 잡으며 완전히 다른 흐름으로 전개됐습니다. 1회 초부터 리드오프로 나온 박찬형이 2루타를 터뜨리며 물꼬를 텄고, 이어 빅터 레이예스가 우중간 담장을 넘기는 3점 홈런을 쏘아 올리며 단숨에 분위기를 롯데 쪽으로 끌고 왔습니다. 연패 기간 동안 롯데가 가장 갈망했던 건 바로 이런 선취점과 장타력이었습니다. 연패가 길어질수록 롯데는 점수를 먼저 내주고 쫓아가는 경기가 많았고, 그 과정에서 불펜이 무너지는 패턴이 반복됐습니다. 그러나 이날은 달랐습니다. 초반부터 타선이 활발히 돌아가며 NC 투수진을 압박했고 1회부터 6회까지 매 이닝 득점을 기록하는 집중력을 보여줬죠. 특히 4회 초에는 상대 실책을 놓치지 않고 대거 8점을 뽑아내면서 사실상 일찌감치 승부를 결정지었습니다. 이는 올 시즌 롯데 한 이닝 최다 득점 기록이었고 팀 전체적으로도 20경기 만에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한 날이었습니다. 이날 롯데 타선은 단순히 안타만 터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16안타와 9볼넷을 묶어 무려 17득점을 합작한 과정 속에는 집중력 있는 타격과 주루, 그리고 기회 포착 능력이 녹아 있었습니다. 5회 이호준의 솔로 홈런과 박찬형의 2루타까지 더해지며 NC의 추격 의지를 완전히 꺾어놓았죠. 무엇보다 주목할 만한 점은 선발 전원 안타라는 기록입니다. 이는 올 시즌 롯데 최초이자 팀 통산 23첫 번째 기록으로 그만큼 타선이 골고루 힘을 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롯데가 이처럼 화끈한 공격력을 보여줄 수 있었던 배경에는 절실함이 있었습니다. 12연패 동안 롯데는 타율이 리그 최하위권으로 떨어지며 팀 컬러를 완전히 잃은 모습이었습니다. 8월 팀 타율은 2할 1푼 5리로 시즌 평균 타율인 2할 6푼 9리에 크게 못 미쳤습니다.
득점권에서 방망이가 씻고 병살타가 연이어 나오며 스스로 기회를 날려버린 장면이 속출했죠. 그동안 12연패가 롯데 본연의 팀 컬러가 나오지 않아서 시작이 되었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선수 개인별 활약도 눈에 띄었는데요. 박찬형은 5타수 4안타 4타점으로 히트 포 더 사이클을 홈런 하나 차이로 놓쳤지만 사실상 경기의 결정적 주인공이었습니다. 레이예스 역시 3안타 4타점으로 팀의 중심 타자다운 활약을 보여줬고 이호준도 3안타 2타점 1홈런으로 힘을 보탰습니다. 여기에 고승민과 나승엽도 멀티 히트를 기록하며 고른 타선 폭발을 이끌어냈습니다. 결국 이날 경기는 롯데다운 야구가 무엇인지를 명확히 보여줬습니다. 연패의 늪에 빠졌던 이유는 투수 교체 타이밍이나 불펜 과부하, 수비 실책 등 복합적 요인이 있었지만 근본적으로는 타선이 살아나지 못한 탓이 컸습니다. 점수를 내지 못하면 투수진이 조급해지고 실수가 겹치며 무너지는 패턴이 반복됐던 것이죠. 그러나 타선이 폭발하면 투수진도 여유롭게 경기를 운영할 수 있고 팀 전체가 살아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롯데의 12연패 탈출극에서 가장 빛난 이름은 단연 박찬형이었는데요. 많은 팬들에게는 아직 낯설 수 있는 이름이지만 그는 이날 경기에서 자신의 존재감을 강렬하게 각인시켰습니다. 5타수 4안타 4타점이라는 맹활약으로 경기의 흐름을 쥐락펴락하며 팀 승리의 선봉에 섰습니다. 홈런만 빠졌을 뿐 사실상 사이클링 히트에 버금가는 기록을 남겼다는 점에서 그의 활약은 더욱 특별했죠. 하지만 박찬형의 스토리를 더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그의 야구 인생 여정인데요. 그는 KBO 신인 드래프트에서 단 한 구단의 지명도 받지 못한 비지명 선수였습니다. 고등학교 졸업 후 독립야구단 연천 미라클과 화성 코리요에서 선수 생활을 이어가며 프로의 꿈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주변에서는 이제 그만 현실을 받아들여야 하는 것 아니냐는 시선도 있었지만 박찬형은 묵묵히 훈련을 이어갔습니다. 결국 지난 5월 롯데 입단 테스트를 거쳐 육성선수 계약을 맺으며 마침내 KBO 무대에 발을 들여놓게 됐습니다. 계약금은 1,920만 원, 연봉은 3천만 원에 불과했지만 그에게 중요한 건 금액이 아니라 기회였죠. 특히 그가 입단 테스트를 통과할 즈음 야구 예능 프로그램 불꽃야구에 출연하며 이름을 알리기도 했습니다. 방송을 통해 그의 성실함과 가능성을 본 롯데 스카우트팀은 그를 선택했고 말 그대로 숨은 보석을 발굴한 셈이죠. 프로 데뷔 후에 한 달 만에 첫 1군 무대를 밟았고 KT와의 경기에서 데뷔 첫 홈런을 기록하며 가능성을 보여줬지만 곧바로 2군으로 내려가야 했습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퓨처스리그에서 땀을 흘리며 기회를 기다린 끝에 8월 중순 다시 1군에 올라왔죠. 박찬형의 활약은 단순히 개인의 성공 스토리에 그치지 않습니다. 선수단 내부에서도 신인답지 않은 패기와 집중력이 팀 분위기를 바꿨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실제로 김태형 감독 역시 경기 후 인터뷰에서 찬형이가 잘해줘서 팀 전체가 활력을 찾았다. 앞으로 더 써보겠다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박찬형을 리드오프에 기용한 것은 승부수라고 볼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롯데의 12연패 탈출은 단순한 1승 이상의 의미를 지니는데요. 연패는 선수의 기량보다는 심리적인 부담이 더 크게 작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아무리 좋은 경기의 흐름이더라도 또 질 수 있다는 심리적 압박은 집중력이 떨어지고 작은 실수 하나로 팀 분위기가 무너지는 악순환에 빠지기도 하죠. 이번 승리로 다시 롯데는 공동 5위에서 공동 4위로 다시 한 단계 올라섰습니다. 이제 연패를 끊었다고 해도 어떻게 흐름을 유지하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박찬형 같은 신예의 활약은 분명 팀에 긍정적인 파급력을 줄 수 있습니다. 팀은 위기 속에서 새로운 에너지를 찾았고 이는 향후 시즌 마무리까지 중요한 원동력이 될 수 있죠. 그리고 롯데는 12연패라는 최악의 상황을 맞이하여 가을 야구에 진출할 수 있다는 새로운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분위기 상승을 위해서는 화끈한 공격 야구를 보여줘야 합니다. 아직 순위 싸움이 치열하지만 위기 속에서 자신감을 찾은 롯데, 팬들의 응원이 절실하게 필요한 시점입니다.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